너 왜 사람 서운하게 만들어?
뭐라는 거야? 서운하다니?
장부 보니까 너 십만 원밖에 안 넣었던데 이게 뭐냐고.
십만 원이면 됐지. 보니까 사람도 많이 와서 부족해 보이지도 않던데. 무슨 심술로 이러는 거야?
심술. 내가 이러는 게 심술이야? 내가 네 딸 결혼한다고 했을 때 얼마 넣었어? 백만 원 넣어줬지. 그런데 너는 이런 식으로 나와?
왜 이래? 결혼해서 잘 살라고 축복만 해주면 되는 거지. 너는 교양없게 돈으로 따지고 싶어?
뭐라고?
내가 구십만 원 덜 넣는다고 애들이 불행한 것도 아니잖아. 그런데 너 혼자서 이렇게 난리치면 부정밖에 더 타겠어?
그래, 철판 깔고 십만 원 넣은 네가 반성 같은 건 할 수 없는 거겠지.
아이고, 반성은 너가 해야지. 그거 얼마나 한다고 고향 친구한테 이래?
너 끝까지 이럴래?
미숙아, 너는 운 좋은 줄 알아야 해. 아영이가 그나마 막차라도 타서 결혼하는 거지. 안 그랬으면 평생 혼자 살아야 했어.
그게 네가 말한 고향 친구가 할 소리야?
왜 그래? 나는 걱정했다가 일이 잘 풀려서 운 좋다고 한 것뿐인데. 내 말이 틀렸나?
누가 보면 네 딸은 잘나서 시집 일찍 간 줄 알겠다.
갑자기 왜 우리 애 이야기를 꺼내?
아니, 너가 우리 딸은 막차 탔다고 다행이라고 하길래 나도 나이에 안 맞게 부정승차한 네 딸은 잘 있나 걱정돼서 하는 소리였지.
야, 너가 걱정 안 해도 우리 딸은 잘 살고 있어.
그래. 그렇게 사위 흉만 보더니 이제는 다르게 살아서 아직도 반지하에서 탈출을 못하나 봐? 내가 생각이 짧았네. 너한테 해준 게 축의금이 아니라 기부라고 생각했어야 했는데. 친구로서 네 사정 이해 못해준 거 미안해.
야, 그렇게 잘 알면서 사람 약점 가지고 건들고 싶어?
말 참 이상하게 하네. 백만 원 달라고 한 게 누구였는데? 그때도 네 자존심만 생각해서 나한테 그랬지. 우리 딸은 생긴 건 그래도 집안은 있으니까 언젠가는 결혼할 거라고. 내가 그 말 들으면서 얼마나 어이가 없었는지는 알아? 그런데도 나는 너한테 아무 말 안 했어. 넌 원래 그런 사람이었으니까.
에휴.
그래도 내가 네 사정 모르는 것도 아니고 화는 나더라도 일단은 축하해줘야 할 일이니까. 아무 소리 안 하고 도와줄 겸 백만 원 해줬던 거야. 근데 너는 어떻게 끝까지 네 자존심만 생각하니?
사정 알면 처음부터 알았겠네. 내가 돈 못 준다는 거.
그렇다고 네가 떳떳하게 나오면 안 되는 거잖아.
그래, 돈 있다고 유세 떨 수 있어서 좋겠다. 아주 부러워 죽겠어. 운 좋게 돈 많은 남자 만나가지고 결혼한 주제에 지 돈인 것처럼 하는 건 여전하네.
뭐라고?
왜 돈은 많다고 해줬는데 그 돈이 네 돈이 아니라 네 남편 돈이라고 하니까.
기분 나빠? 나쁠 필요 없잖아. 너도 결국은 얻어 걸린 건데 자존심 세울 필요 있어?
그래, 네 말 틀린 거 하나도 없어. 나는 남자 잘 만나서 인생 핀 사람이니까. 너하고는 다르게 말이지.
그래서 네 인생이 부럽다고. 그건 부정하지 않아.
그러니까 앞으로는 보지 말고 살자. 너도 알겠지만 우리 갭 차이가 많이 커졌잖아. 나라고 힘들게 사는 친구 보는 게 유쾌하지도 않는데 너도 나만 보면 배 아프니까 서로 힘들잖아.
애도 아니고 이게 뭐야, 삐져가지고는.
삐진 거 아닌데? 사실 내가 너한테 말은 안 했지만 매번 만날 때마다 손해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. 먹을 때나 마실 때도 내가 돈 내고 그랬으니까.
뭘 얼마나 사줬다고 끝까지 유세야. 유치하다 유치해.
그런 말 해도 나는 너 앞으로 안 볼 거니까 앞으로 연락하지 말고 잘 살아.
너나 외롭다고 연락하지 마.
곪을 대로 곪은 상처가 터졌다는 생각에 더 이상 친구를 안 봐도 된다고 생각했지만.
미숙아 오랜만이네. 잘 지내고 있지? 오랜만에 연락하니까 나도 어색하다. 그래도 우리 사이가 멀어진 것까지는 아니잖아.
너 어디 다쳤니?
다친 데 없는데.
그런데 왜 연락했어? 우리 서로 안 보기로 한 거 기억 안 나니?
왜 이러니? 내가 먼저 연락했으면 그냥 웃으면서 받아주고 그러면 안 돼?
뭘 웃어. 너하고 내가 좋게 끝났어?
이제 좀 그만해라. 너가 자꾸 그렇게 나오면 내가 무안해지잖아.
참나 기가 막혀서 너 하는 거 보니까 말 안 해도 알겠다.
너가 어떻게 안다고 그래?
뭔지는 몰라도 너가 승질 죽여가면서 어떻게든 나하고 얘기하려는 거 보니까 안 봐도 뻔하지. 뭔 일 터졌으니까 연락한 거 아냐.
에이, 친구 좋다는 게 뭐니? 좋을 때도 나쁠 때도 웃고 그러는 게 친구잖아.
아유, 나는 이젠 그런 친구하고 싶지 않아.
미숙아 그러지 말고 오죽했으면 내가 너한테 연락을 했겠니? 그러니 내 얘기라도 들어주면 안 돼?
하지 마. 궁금하지도 않고 하더라도 도와줄 생각 없어.
저번 일은 내가 미안해. 너도 알잖아. 내가 쓸데없이 자존심만 센 거.
에휴.
다른 건 아니고 애들 사는 집이 문제가 생겼어.
무슨 문제?
오피스텔 전세로 들어갔는데 사기를 당했나 봐.
사기 당한 거야 안타깝긴 한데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아니잖아.
그렇게 매정하게 굴지 말고 미숙이 너가 좀 도와주면 안 될까? 애들이 지금 갈 데도 없다 보니까 서로 다퉈서 이혼 얘기도 나오고 있대.
그래도 내가 어떻게 그걸 도와줘?
경매로 넘겨서 매매한다고 하니까 대출 이자 주는 것처럼 너한테 주라고 할게.
원금만 주는 게 아니라 이자도 주면 되잖아.
미안한데 도와주기는 힘들 것 같아. 우리 사이도 이전 같지 않는 건 말 안 해도 너도 알 거고. 특히 돈 문제는 더 이상 얽히기 싫어.
미숙아 그러지 말고 한 번만 도와줘.
너하고 돈 거래해서 좋았던 적이 없잖아. 마지막에도 돈 때문에 우리 사이 다 망가진 거였는데 또 돈 거래를 하라고?
이번에는 약속할게. 내가 다시는 딴소리 안 할게. 그러니까 삼억만 도와줘.
삼억이나? 나 그렇게 돈 없어.
당장 현금이야 없겠지. 근데 너는 대출 같은 거 받을 수 있잖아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내가 삼억 빌려주면 그걸 어떻게 갚으려고.
은행에 이자 주나 너한테 주나 그게 그거잖아.
미안한데 삼억은 아니야.
미숙아 제발 좀 도와줘. 나도 애들 때문에 이러는 거잖아. 좀 도와줘. 너 아니면 나 정말 힘들어.
그러면 내가 삼억 빌려주기는 힘들고 차라리 애들 살고 있다는 집을 경매로 나오면 내가 낙찰을 받을게.
정말. 그런데 도와줄 거면 그냥 돈을 빌려주는 게 좋은데.
큰 돈이니까 나도 담보라는 게 필요하잖아.
그렇지.
그리고 나도 무작정 삼억 묶어둘 수는 없는 거니까. 내가 대출한 이자 정도는 너가 대신 내줘.
알았어. 그건 내가 해줄게.
그렇게 뜻하지도 않는 오피스텔을 낙찰받게 되었지만 약속된 이자는 지급이 안 됐다.
대체 몇 번째야? 계속 이런 식이면 서로 불편해질 수밖에 없어.
미숙아 너는 상황 봐가면서 얘기해주면 안 돼?
상황.
알겠지만 애들 배당도 얼마 받지도 못했잖아. 그것도 다 갚아야 할 돈인데 이모가 돼가지고 이자 받고 싶어.
너 뭐라는 거니? 나한테 도와달라고 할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말이 바꿔?
그렇잖아. 너는 그 돈 없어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을 거고. 너가 도와준 것도 맞긴 하지만 그래도 오피스텔은 가지고 있잖아. 그럼 너는 손해보는 거 없는 거 아니야?
그런 식으로 계산했어?
이렇게 된 거 애들이 대출금 다 갚을 때까지만이라도 너가 도와준다 생각해줘.
경자야. 너는 내가 그 집을 사고 싶어 산 줄 알아?
그건 나도 아는데 지금은 어쩔 수 없잖아.
아는 애가 나한테 이래? 나 너네 애들한테 전세금도 안 받았어. 그건 알고 있지? 그러면 그만큼 이자도 커. 그래서 내가 이자는 너 보고 내달라고 한 거야.
생각을 해봐. 애들이 돈도 없고 갚지 않아도 될 돈도 갚고 있는 상황인데 너는 이자를 받고 싶다고?
그것까지 내가 왜 손해보면서 봐줘야 하는 건데?
뭐?
그 돈이면 차라리 우리 애한테 주지 왜 네 딸을 챙겨주냐고.
미숙아 너가 어떻게 이래?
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그만 얘기해.
미숙아.
그냥 축의금 문제 때 안 보는 게 맞았던 거였어. 나도 실수했던 거니까. 내가 돌려놓을게.
돌려놓다니?
부동산에 집 내놓을 거니까 너가 애들한테 말해서 방 빼라고 해.
잠깐만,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어. 겨우 그 돈 안 줬다고 이러는 거야?
겨우 그 돈이라고?
그래서 너는 겨우 그것밖에 안 되니까 나한테 거짓말해도 됐다 이거니?
그런 건 아닌데.
나 그 집도 원해서 가진 것도 아니었지만 그래도 너네 애들 생각해서 경매도 바로 낙찰받았어. 너도 알지? 유찰되면 집값 더 싸지는 거. 그래도 나는 너네 애들 생각해서 나오자마자 받은 거라고. 그런데 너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?
알았어. 내가 이자 줄게.
됐어. 더 이상 너하고 돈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 네 얼굴도 보기 싫으니까. 여기서 우리 사이 정리해.
미숙아, 내가 미안해. 너도 알잖아. 애들 지금 나오라고 하면 갈 데도 없어.
나는 그런 거 신경 쓰이지도 않으니까 알아서 해.
미숙아.
내가 두 번 다시 너하고 엮이면 사람이 아니야.
미숙아, 미안하다니까.
방 빼.